여러분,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되었습니다. 그 후 약 250년 이후에 북쪽에서 일어난 아시리아 제국이 있었는데 이 아시리아 제국이 이스라엘 땅을 침략을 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고 남쪽의 나라인 남유다 역시 멸망은 면했지만 아시리아의 속국으로 비참한 역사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선지자, 오늘 우리가 읽은 선지자 예레미야는요, 이런 상황 속에서 남쪽에 있는 나라 유다에게, 실제로는 아시리아의 식민지가 된 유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그가 전한 말씀의 핵심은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것이고 그 이유는 뭘까요? 예레미야가 말한 너희들이 망하는 이유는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게 우상 숭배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잘 믿으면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주로 예언자들이 말하는데 예레미야는 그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멸망은 이미 결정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면 멸망한 후에라도 하나님께서 유다를 다시 세우신다는 희망을 전합니다. 멸망했더라도 내가 다시 세우겠다는 거죠. 유다의 부활, 민족의 부활을 전한 것입니다. 신앙의 부활을 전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내용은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된 우상 숭배입니다. 우상이 무엇일까요? 우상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삶은 변화합니다. 이 당시에도 인간은 빈곤에서 풍요로 변화하고 싶었습니다. 고난에서 편안으로 변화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네.
근데 그 변화를 준다고 믿는 것이 우상입니다. 어려움을 편안으로 변화시켜 줍니다. 빈곤을 풍요로 변화시켜 줍니다. 그들이 이렇게 믿었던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를 바치면 10개를 주는 풍요를 약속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상의 가장 큰 맹점은 뭘까요? 변화시켜 준다고 믿는데 우상은 뭘 변화하지는 않습니까?
아무것도. 음,
우상은 나를 변화시키지는 않습니다. 우상의 가장 큰 맹점은요, 나한테 변화하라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가 고치고 네가 회개하고 그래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인간이 다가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냥 돈만 주면 또는 재물만 바치면 나의 상황과 내 조건을 변화시켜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입니다. 너의 상황과 너의 조건을 변화시켜 줄게. 그런데 너 자신, 즉 나 자신에게는 너는 이렇게 변해야 돼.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너는 이렇게 노력해야 돼. 그 길을 내가 걸어가 줄게. 함께 해줄게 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조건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첫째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는 은혜 가운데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하시는 첫 번째 것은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전에 믿었던 우상, 즉 소나, 여러분 우상이 뭔가요? 소나 양, 풍요를 상징하는 곡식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걸 바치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우상을, 너희들이 믿었던 우상을 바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숭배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우상을 숭배의 대상에서 제외하고 오직 나를 변화시켜 내셔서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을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것이 신앙의 결단입니다. 그 결단의 표시로 이전에 우리가 믿었던 우상, 즉 소나 양이나 곡식, 또 현대에는 우리가 가장 믿는 게 돈이죠. 이 돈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우리 공동체의 관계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일하십니다. 나를 변화시키십니다. 조건과 환경이 첫 번째 관심은 아니십니다. 그래서 게을렀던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으로, 나쁜 마음을 먹었던 사람이 건강한 마음을 맺는 사람으로, 사랑할 줄 몰랐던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받기만 원했던 사람이 받음과 동시에 줄 수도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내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함이십니다. 13절에는 이전에 그들이 믿었던 것들이 나옵니다. 하늘, 물, 땅, 구름, 번개, 비, 바람 이런 것들의 얘기가 쭉 나오면서 이전에는 이런 것들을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선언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리고 14절에서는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4절에 보면 사람은 누구나 어리석고 지식이 모자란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변화해야 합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조건이 아니라 아직은 어리석고 부족한 우리 자체를 변화시켜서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그 사람 자체를 아름답고 굳건하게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실은 내 자신이 변화된다면 그 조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죠. 내가 변화되면, 내가 새로워지면 실은 나머지 조건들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나 자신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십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시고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자 하십니다. 주님, 그런 은혜를 오늘도 부어주시어서 우리의 조건과 환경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함께 이끌고 주와 함께 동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초청에 응답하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